어떻게 체육실에서 그것도 점심시간에.
죄송합니다.
그럼 퇴학시켜주세요.
아니야, 아이고, 아이고, 저, 저, 저.
도착했다. 미국에서처럼 문제 일으키지 마. 졸업만 잘하면 그러니까 맞죠?
어.
어, 형준 씨, 제 딸이에요. 일찍 왔네? 어, 이 아저씨는
아, 제가 말할게요.
된장찌개 좋아하시죠? 왔니? 누굴 닮은 거야? 지 아빠랑 똑같아가지고.
잘 먹겠습니다.
네.
그럼 아저씨는 엄마
육 개월 정도 됐어.
유제니.
아니, 제니가 외국 살다 와서 많이 개방적이구나.
너 진짜
엄마
어디 갔다 오니? 너 며칠 전에 그 태도가 뭐야? 아저씨 앞에서. 뭐? 잤냐고? 미쳤어?
엄마가 나 버렸잖아.
그게 무슨 말이야? 내가 널 언제 버려? 어떻게? 어떻게 바로 옆집 여자랑!
진짜라니까.
당신이 키워.
뭐?
당신이 키우라고. 당신 닮은 딸. 난 못 키워. 난 내 인생 살 거니까. 그건 제니야, 그땐
그냥 엄마인 척 하지 마.
Now all of the noise they make, counting the cards to one.
주 선생,
죄송합니다.
이게 말이 됩니까?
했다는 소문 때문에 날 부른 선생들이나.
선생님은 제니의 일을 계기로 교직에서 물러나셨다.